네, 반갑습니다. 전략가 제갈 공미영입니다. 일단 우리 사하라AI 영상을 좀 진짜 오랜만에 찍게 되는데, 자, 차트가 좀 완전 무너진 상태입니다. 자, 물려 계신 분들만 제 영상 보시면 돼요. 자, 오늘 일요일 오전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아마 마지막 방법일 수도 있는데 오늘만큼 여러분들 이렇게 영상 클릭한 것 자체가요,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오늘만큼은 자, 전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저희 구독자님들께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도록 할게요. 공평하게. 자, 여러분들 판단 잘 하시길 바라면서 다시 우리 사하라에이아이가 시세가 끌어올라와 주려면 기본적인 조건이 뭐가 있어야 되죠? 뭐가? 어, 매수세라는 게 있어야 돼. 자, 이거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요. 재단 측에서 직접 시동이란 걸 걸어줘야지 개미가 올라탈 수 있는 첫 번째 발판이 완성이 됩니다. 자, 그래서 말도 안 되는 매스컴을 또 띄워요. 막 거래소 어쩌고저쩌고. 자, 그럼 또 다시 속아서 올라타요. 자, 이 고점의 물량 그대로 덤핑한 다음에 그대로 떡락. 자, 이후에 잔인한 게 삼에서 오 년 동안 말도 안 되는 걸로 막 질질 끌고 가다가 이도저도 답이 안 나온다. 상폐 결정을 딱 때려버리는 게 이런 알트코인들의 최악의 단점이거든요. 자, 그 뜻은 뭐야? 이런 종목들은 최대한 빨리 나가는 게 맞아요, 여러분들. 최대한 빨리 벗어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세력들이 나간 선상을 여기라고 칠게요. 음, 매집이 들어갔으니까 이 정도에 나간다고 쳤을 때 이걸 머리 분해하고 칭하했으면 여러분들 언제 나가고 싶어요? 어, 마음 같아서 더 위에 막 정수리 분해 나가고 싶겠지만 내가 무조건 최고가에 매도할 거예요. 여러분들 코인 하시면서 가장 위험한 착각. 여러분들 언제 나가는 게 맞냐? 어깨 부근에 나가는 게 맞습니다. 그러려면 머리 부분에 대한 금액을 산출하는 것과 동시에 오차분을 정확히 계산을 해서 정확히 사하라 에이아이의 어깨 부근의 매도 타점이 얼마인가를 발생시키는 게 현재 상황에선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려운 일이겠죠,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이게 기본이 돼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 찍은 이유가 이건데 시동이 걸려야 된다고 했잖아요. 시동이. 그리고 또 뭐가 있었다고? 매스컴이 있어야 된다고. 이거 이미 같은 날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관련 보도자료까지. 자, 사하라가 이딴 식으로 차트가 된 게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다는 걸 여러분들 지금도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저희 구독자님들. 자, 중요한 거 일정 얼마 안 남았어요. 일정. 음, 일정 얼마 안 남았는데 제 영상 보시는 저희 구독자님들, 자, 대응 진짜 잘 하셔야 됩니다. 헷갈리지 마시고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도 자, 대응 진짜 잘 하셔야 되는데, 어, 자, 제가 이 어깨 부근의 매도 타점을 지금 오늘은 그 어떤 조건도 없이 그냥 공유해 드릴 겁니다. 어. 말 그대로 그냥 무료 나눔 해 드릴 거야. 다, 다만 걱정인 게 뭐냐. 제가 저번에 다른 종목 이렇게 얘기하다가 뭐 만 원 정도 매도해 보세요라고 말했다고 어떻게 됐죠? 제 유튜브 측에서 제 거 채널에 경고 들어왔었어요, 여러분들. 경고. 이거 그냥 말했다고 필터링 없이. 그래서 어, 방법이 없는 거 아닌데 나 진짜 나가야 될 상황이야. 어, 나 너무 좀 간절해. 이런 분들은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자, 상황이 상황인지라 어, 자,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 여러분들. 자, 대신에 지켜야 될 거 사하라 에이아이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게요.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 일절 배제. 왜냐면은 실제로 이분들 일정이 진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제가 한 분 한 분 어떻게든 안 빼먹고 다 답변을 해드릴 거예요. 최대한 노력은 다 해드릴 건데 당연히 무료입니다. 어, 돈 받고 하는 방송 아니에요, 저. 자, 영상 보시는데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상관없어요. 제 직업이니까 괜찮아요. 다 대신에 여러분들 사하라에 대한 질문만, 아, 사라고만 딱 보내주시면 돼요. 어, 영상 보신 대로 사라고 보내주시는데, 어, 전 여러분들 간단하게 매도 타점만 딱 보내드릴 겁니다. 저랑 더 이상 티키타카 할 필요 없이 매도 타점 딱 보내드리면 일단 무조건 매도 예약부터 하세요. 매도 예약입니다. 어, 이거 갖고 그냥 들고만 있으면 안 돼. 자, 차트가 기습적으로 치고 올랐다 내릴 꺾을 거기 때문에 눈으로 보면서 거래한다는 게 현실상 말이 안 되고, 여러분 이십사 시간 눈 뜨고 있을 수는 없을 거 아니야. 몇 날 며칠을. 그렇다고 눈으로 봐도 또 문제 생겨. 여러분들 컨트롤 못 하실 거예요. 어. 왜냐면 파동이 너무 세게 움직이기 때문에. 자, 정수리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되고 지레 겁먹고 밑에서 털지 마세요. 자, 손절 안 쳐도 돼요. 어. 사하라 에이아이는 손절 칠 필요 없는 금액대인데, 왜냐면 제가 이렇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 구간은요, 여러분들 무조건 지나가야만 되는, 무조건 뚫고 가야만 되는 정확히 관통 구간의 딱 중심부를 제가 계산해가지고 매도 타점을 발생을 시킨 거거든요. 딱 관통 구간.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오십사 원대? 어. 얘보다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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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훨씬. 아마 실제로 보시면 어, 생각보다 높은데? 라는 생각이 드실 거야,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이렇게까지 떠먹여 들었는데도 아예 나 귀찮아 라고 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 여러분들 돈. 자, 이런 분들은 조만간 아래에서 위를 보면서 와, 나도 찌 영상 봤는데 그때 매도 이야기나 한번 해볼걸. 매도 이야기나. 어, 여러분들 오늘 일요일 오전입니다. 날짜 꼭 기억을 한번 해보세요. 자, 매도 예약 어려운 거 아니고 돈 돈 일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맨날 코인 사면은 저 정수리에다가 그냥 걸어놓고 막 있는 게 매도 예약 아닙니까? 자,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거고, 어, 제 영상 초반에 뭐라 그랬죠? 영상 보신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 드린다고 했죠. 자, 전 충분히 드린 것 같고, 자, 그 방법까지 마련을 해드렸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 추가적으로 나 번호를 잘 못 외우겠는다고 하신 분들 있지. 저도 번호 원래 잘 못 외우거든요. 자, 근데 이분들은 지금 영상 밑에 보면은 더보기 한번 눌러보실래요? 좀 진한 글자로 보일 거야. 그거 누르면 첫 번째 줄에 문자 보내기 링크를 제가 걸어둘게요. 그냥 문자 보내는 그 시스템인데, 어, 그것만 클릭하면은 뭐 제갈공명 문의합니다 뜰게요. 한 일, 이 분, 일, 이 초 있다, 일, 이 초. 자, 그대로 저한테 보내시면 돼요. 자, 이거 이용하셔도 진짜 편하실 거예요. 제가 일부러 좀 넣어놓을 건데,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모든 방안들은 좀 다 마련해드린 것 같고, 제가 정확히 말씀드린 금액의 매도 예약을 딱 하신 분들은 단연컨대 이번에 사하라에서 빠져나오게 되실 겁니다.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 앞으로 요딴 종목 쳐다보지도 마세요. 어, 여러분들 일부러 뭐 들어간 건 아니겠지만, 알고 들어간 건 아니겠지만, 최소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최소한 여러분들이 손해를 보지 않으면서 좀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제가 하는 방식 그대로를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어렵지 않으니까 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여러분이 최소한 이것만 알아도 상위 한 십 퍼센트 안에 들어온 거야. 정말로 십 퍼센트 안에 들어온 건데 이 차트 분석이란 게 말이 어렵지 실제로는 진짜 별거 없습니다. 어, 진짜 별거 없어. 자, 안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좀 눈으로만 봐도 이해될 거예요. 자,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해요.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하는데 우리가 보통 쓰는 이평선이죠. 이동평균선. 자, 이걸 흔히 이평선이라고 해요. 이평선. 자, 근데 그거는 그냥 가격의 추세를 단순히 보여주는 것뿐이야. 의미가 없어요. 자, 그냥 어렵게 차트 분석을 하는 느낌을 주려고 굳이 굳이 풀어서 설명하는 게 이평선인 거고, 지금까지 말한 재단이나 세력의 흐름을 보려면 여러분들 브이앱을 쓰는 게 맞아요. 어, 자, 이걸 쓰는 게 진짜 맞아. 자, 이거 알면 세력들이 어디에서 진짜로 돈을 넣고, 어, 어디서 움직이는지를 딱 한눈에 알 수 있는 딱 그 지표인데, 이 차트는 제가 못 속이거든요. 차트는 여러분들 절대 못 속입니다. 자, 이게 결론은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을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 음, 가격이 아니고요. 자, 여러분은 그냥 이 선만 따라서 최소한 따라가면은 최소 반전은 성공입니다. 자, 이 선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아는 사람 진짜 많이 없더라고. 자, 제가 쓰는 프로그램인데 어차피 무료니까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건. 어. 자, 이게 다른 게 뭐냐면은, 어, 자, 이런 식으로 선이, 선이 딱 바뀌면서 바로 표시가 돼요. 선이 바뀌면서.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뭐 현물이든 선물이든 이걸 움직-, 어, 기준으로 움직이는 게 진짜 많아요. 가시성도 너무 좋고. 여러분이 최소한 이, 이거 딱 하나만 알아도 지금 같은 상황 절대 안 옵니다. 이 선만 여러분들이 잘 눈으로 보면서 따라가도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항상 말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항상 매수는 진짜 선수야, 선수. <laughs> 사는 건 진짜 잘하는데 매도에서 진짜 못해요, 매도를. 자, 이해는 하는데 이제 사람이 욕심이 껴드니까 그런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기준을 잡기 좀 건데 나도 나를 못 믿겠다. 어, 나도 나를 못 믿겠어 하시면 그냥 따라하면 됩니다. 자, 그냥 미리 설정을 해버리는 건데 잘 보세요. 지금부터 공식이에요, 공식. 자, 예를 들어 마이너스 일 퍼센트라고 칠게. 손절 라인을. 이걸 손익비라고 하는데 익절을 몇으로? 플러스 삼 퍼센트로 했다고 칩시다. 어, 자, 익절선에 딱 닿는 순간에 무조건 물량의 반절을 털으셔야 돼. 어, 여러분들 익절도 습관이에요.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익절도 습관입니다. 그래도 자, 이제 안전빵을 해놨죠. 그러면 나머지 반은 쭉 들고 가는 거야, 일단은. 어, 자, 그러면서 색이 딱 바뀌는 순간에 그때 상단부에서 딱 정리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일단. 자, 그럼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행여나 떨어져도 이미 우리가 반절 익절을 해놨잖아, 여러분들. 여러분 이걸 못해가지고 다시 항상 그 기회에서 내려갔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어, 근데 이걸 선으로 본다고, 이제는. 여러분들 진짜로 말씀드린 건데 제가 말하는 차트 지금 분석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이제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 그냥 알려드린 거니까. 자, 이렇게만 해도 여러분들 지금처럼 손해볼 수 있을 수가 없어. 어, 손해볼 방법이 없습니다. 자, 항상 머릿속에 여러분들이 한 방에 가야겠다 이 생각만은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투기하지 말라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Step by step으로 좀 끈질기게 오래 안전하게 롱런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면서 시드를 굴려가는 게 맞는 거지, 뭐 하루아침에 팡 된다? 자, 그게 아예 잘못된 생각. 아시겠죠? 자, 제가 보여드린 이런 차트 세팅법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세팅법이나 이런 상법 궁금하시면은 제가 당연히 어, 그냥 알려드린 거예요. 저 돈 받고 하는 방송 아닙니다. 자, 영상 보시는 대로 자, 이 차트 부분이 난 궁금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저요라고 아래 번호 있죠, 여러분들. 어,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 아래 번호 남겨주세요. 자, 확인되는 대로 제가 피드백 드릴 거고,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자, 이거 방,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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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올리면은 세네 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 영상 하나 찍는데. 자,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 어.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자, 이런 건 조심해라, 저런 건 괜찮다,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 어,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 어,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어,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